일단 기역을 구할 때 P는 MV니까 V는 M분의 P이고 여기서 질량이 A가 B의 두 배를 했으니까 A의 질량을 2m이라고 놓고 B의 질량을 M이라고 해주면은 그 충돌하기 전에 VA를 구해주면은 이거 아까 V는 M분의 P라고 했으니까 VA는 2M분의 4P여서 M분의 2P가 되고
그렇죠.
충돌 전 VB를 구해보면은 M분의 마이너스 P라 가지고 그 속력이 A가 B의 두 배가 맞고, 네, 맞고요.
예. 절대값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니은을 구해보면 충돌 전후 속도 변화량을 구하려면 그 충돌 전 속도를 구했으니까 이제 충돌 후에 A와 B의 속도를 구해보면 네, 그럼 VA 다시는 2m분의 네, 2P라서 이건 m분의 P고 그 다음 VB 다시는 m분의 P여서 지금 델타 V는
VA 다시를 합시다. 질량은 변화가 없고. 그렇지. 변화량이니까 델타 V. 델타 VA.
V 나중 빼기 V 처음이니까
그렇죠.
델타 VA는 m분의 P 마이너스 m분의 2P는 마이너스 m분의 P가 되고 델타 VB는
그렇지. 2P가 되고. 예. 예. 좀 줄일게요.
네, 델타 VB는 m분의 P 마이너스 마이너스 m분의 P라서 이거는 m분의 2P라 가지고 속도 변화량의 크기는 B가 더 커가지고 니은이 틀렸고요.
그렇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예. 그렇지. B가 좀 더 크다, 그지? 좋습니다.
다음 이제 충격량은 운동량의 변화량이기 때문에 A의 충격량은 네, 그 2P 마이너스 4P는 마이너스 2P고 B의 충격량은 P 마이너스 마이너스 P라 가지고 얘도 2P가 되고 근데 이제 I가 FT니까
그렇지. IA는 그렇지. 아니, 거기서 바로 끝내면 되지, 이제.
아, 충격량의 크기가 크기면 절대값이 쓰여야 해서 같아갖고 5번이 정답입니다.
그렇지. 그렇다, 그죠? 잘했습니다. 예.